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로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에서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좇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저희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가로되 사람이 아무 연고를 물러나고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리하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내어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가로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사옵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미의 태로부터 고자된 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이제 그 예수님께서 늘 갈릴리 지역에 계시다가 유대 지방으로 가시는 것을 우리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어, 마찬가지로 유대라고 하는 곳, 예루살렘이 있는 이 가까이에 오셨을 때에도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따랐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계시고, 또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병을 고치시는 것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는 언제나 병을 앓고 계셨다. 왜 병을 앓고 계셨는가? 바로 그렇죠. 모든 사람들의 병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짊어지시고 그것을 우리로부터 해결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언제나 병을 앓고 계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만나는 사람들, 모든 병자들을 고치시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가장 첫 번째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언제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는 언제나 기본이에요. 기본. 어떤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그 사역 가운데 기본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통해서 우리 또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죠? 그렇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 우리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어질 때 예수님의 치료하심이라고 하는 것, 어, 치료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하고 계시는데 바리새인들이 또 예수님께 나왔어요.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올 때는 항상 어떻게 붙죠? 시험하여, 네, 시험하여 가로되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아무 연고를 물러나고 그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본 거죠. 예, 어, 아내를 버리는 것에 대해서 옳으냐 안 옳으냐? 예수님께서 옳다고 대답하면 모세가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할, 거, 얘기할 것이고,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어, 예, 아, 옳지 않다라고 얘기하면 그렇게 얘기할 것이고, 옳다 얘기하면 아니 어떻게 어, 이혼하라고 그렇게 어, 부추기느냐 이렇게 얘기할 것이죠. 예, 어, 이때부터 정치인들은 그렇게 얘기하기 시작했나 봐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고. 예, 어, 그래서 하여간 올무를 걸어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어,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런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그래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창세기 말씀이죠. 창세기 말씀이니까 아마도 유대인들은 다 알고 있는 말씀이었을 거예요. 우리도 이 말씀 알고 있잖아요. 예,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 어, 그 결혼식 가서 어, 요새는 뭐 주례사 목사님이 주례사 하시는 거 잘 못 듣겠던데, 예, 어쨌든지 간에 다 들어보셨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주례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예, 이 말씀 가지고 예, 주례 하시는 분들 요새는 뭐 그렇게 많이 들어보지 못한 것 같은데, 네, 어쨌든지 간에 예, 주례는 짧을수록 좋다 그러고, 네, 요새는 네, 어, 이렇게 뭐, 뭐죠? 축가는 예, 길수록 좋다 그러고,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씁쓸합니다. 네, 목사로서. 네, 어, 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예, 어, 어쨌든지 간에요. 예. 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구 장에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게 성경에 또 나오죠. 네, 누가 말씀하죠? 베드로, 아니, 바울이 말하죠. 바드로, 바, 바울이, 예, 바드로래요. 바울이 너무 흥분했죠, 지금. 예. 바울이 언제 말씀하냐면 에베소서 오 장 어, 그 뒤에 삼십일 절에 가면 이 똑같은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근데 어, 정말로 어, 이, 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 그러니까 창세기에서 말씀하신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 이 모든 말씀들이 결국은 바울이 그 더 깊은 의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들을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더 점점 점점 더 깊어지는 그 의미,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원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예.
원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 뜻을 어, 시간이 감으로 말미암아 더 확장되어서 깨닫게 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하셨을 땐 그것이 그냥 아, 남자 여자에 대한 말씀이었나 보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또 예수님께 나와서 했을 때는 아, 그냥 질문에 대한 답이었나 보다. 그러니까 지금 이혼 얘기니까 아니, 나하고는 상관없잖아. 뭐 내가 뭐 나는 뭐 어, 이혼할 것도 아니고 뭐 이혼할 사람도 없어. 그럼 뭐 이 얘기가 이 얘기를 어, 들을 필요가 없을 거겠죠. 예. 그렇지만 그 얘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결국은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이 절 요 말씀을 인용하고 삼십이 절 말씀에 이 비밀이 크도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뭐 남자와 여자가 합하여 한 몸이 되는 게 무슨 비밀이에요? 네. 어, 그냥 뭐 결혼하면 당연히 한 몸이 되는 거잖아요. 네, 한 몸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예, 부부는 일심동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뭐 이건 성경 말씀은 아니잖아요. 일심동체란 말이 지금 뭐 세상의 말이지 성경 말씀도 아닌 거잖아요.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뭐 비밀이에요. 근데 비밀이 크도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성경 구절을 인용하는 것을 <clears throat> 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결국은 남자와 여자가 연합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예, 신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된 우리, 우리의 연합, 예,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몸된 우리의 연합, 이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것을, 어, 이것은, 어, 누구도 그 나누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근데 이제 뭐 이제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모세의 이혼 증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서 어, 아내 내어버림을 허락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거죠. 어, 지금도 마찬가지죠. 어떤 면으로 보면 어, 이혼할까요? 하지 말까요? 옛날에는 어, 교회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랬어요. 그렇지만 개개인의 요새 삶의 어떤 그 행복을 바라볼 때에 꼭, 예, 같이 사는 게 유익할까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예. 아이, 저, 저, 저 집은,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안 계시지만, 예, 아이, 저 집은 꼭 사는 게 유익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어, 정말, 어, 그런 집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어, 그러면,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예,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 이 말씀에 점점 점점 더, 더 깊은 뜻을 우리는 깨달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그냥 이혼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치부해버리면 나는 들을 이야기가 아니지만, 그러나 여기 이 안에 깊은 뜻이 있다. 이 비밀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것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연합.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만드실 때부터 계획하시고 꿈꾸시던 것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정말 우리가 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로서 연합했을 때에 그것을 떨어뜨리는 것도 사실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 교회를 자주 옮겨 다니는 것, 이것도 할 짓은 아니에요. 예. 어, 정말로 멀리 이사 갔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 모르겠지만, 네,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거리로 이사 갔는데, 예, 내가 이 교회는, 예, 나하고 안 맞아. 뭐, 어, 맨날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 반찬도 먹어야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이요. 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거기에, 어, 정말 이루어 주신 그런 분명한 어떤 뜻이 있을 것이에요. 어, 교회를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고 잘 선택하시고 다시 뭐 떠나가시는 일들, 그런 것들 하지, 하면 안 되시는 거예요. 물론 뭐, 어이, 뭐 거기 가면 하나님이 안 계셔, 거기 가면 예수님이 안 계셔 하겠지만 예수님 계세요. 예수님 계시고 하나님 분명히 다 계십니다. 어디든지 다 계시겠죠. 그렇지만, 어, 우리가 정말 그냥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그거 아는 것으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생활에 더 깊은 단계를 걸어가야 합니다. 어, 정말로 그렇게 그냥 뭐 살짝살짝 그냥 발 담그듯이 우리 정말 이번 주 말씀 가운데 나온 것처럼 성전 뜰 예배만 드리는 그런 교회를 찾으신다라고 한다면, 예, 그래서 큰 교회가 인기죠. 예, 성전뜰이 넓으니까, 그리고 성전뜰이 화려하니까, 예, 그런 교회만 찾으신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 하나님께서 정말 교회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예, 그러므로, 어, 언제나, 예, 우리가 정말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향하신, 그러니까 이게, 어, 공동체, 교회, 어, 이렇게 교회를 허락하신 그 뜻을 우리가 점점 점점 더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을 읽다 보니까 점점 공동체, 교회, 그 교회 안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 교회를 어떻게 세우셨는가, 그 교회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그 교회에 다니는 모든 성도들은 어떤 attitude를 가져야 되는가 라고 하는 것으로 계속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겉으로 드러난 제목은 뭐 용서고 이혼이고 그런다 할지라도 그 안에 기록하신 그 말씀, 그 안에 말씀하신 그 뜻을 우리가 받아 가져야 하는 것임을 오늘 우리 말씀 가운데서도 듣습니다. 그러므로 예, 우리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언제나 예수님과 화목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정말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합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비밀이 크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이 우리에게 비밀이었는데 알려주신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합한 자 된 우리는, 교회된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 머리 되신 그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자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뜻을 이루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실 때 온전히 성령님만 의지합니다. 온전히 성령님 따라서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뜻, 그 모든 것들 우리 의지합니다. 우리 다 같이 소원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